LA 직딩.
용궁 중국집입니다. 난 다 먹을 수 있어. 아, 숟갈 있었구나. 아, すみません。よろしく. <laughs> 아, 나만 쓴 거야? <laughs>
얇다, 별로 안 두꺼워.
유니 짜장. 곱빼기로 시켰어? 어? 아니야? 정말 짜장면을 비빌 때 정말 기쁘지.
양념 진하고.
아, 단무지가 안 나오는 게 아쉽다. 행복하네 이제. 짜장면 점수 어땠어? 아, 진짜? 5점 만점에 몇 점 그럼? 5점 만점에 몇 점? 몇 점? 유니로 왔어야지. 정화되는 느낌이야. 마탕까지 주는 이런 가게 사랑합니다.
얘는 그런 거 있잖아. 옥수수 이렇게.
용궁 유니짜장 괜찮네요. 라팸 구독자님도 만나고 참 훈훈했습니다. 참 만나서 반갑습니다, 신디님.
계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한 번 뵌 적 있어요, 유튜브에서.
아, 진짜요?
제 거에 뜨더라고요.
아. 이거는 사람이 손으로 칠하는 걸까요? 붙이는 걸까요? <laughs> 쓸데없는 거에 탐구생활. 아, 아? 아. 우와, 장난 아니네요. 장난 아니야.
툭툭 툭툭이다 툭툭. 2049년 툭툭. 오, 장난 아니에요. 겁나 앤틱하죠. 예. 오. 와. 오늘 주말은 약간의 그 교양을 좀 흡수하고자 자동차 뮤지엄에 왔습니다. 아주 어마어마하네요. 2049년을 바라보고 디자인한 그 자동차인데 이 저 자동차들이 정말 2049년에 나오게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. 마이너리 리포트에 나왔던 그 영화에 나왔던 차예요. 야, 매드맥스에 나왔던 차. 와. 갑자기 오늘 저녁에는 매드맥스 영화 한 편 봐야 되나? 막 이런 생각 드네요. 와, 진짜. 자, 터미네이터. 옛날 2017년을 바라보고 만든, 예? 배트맨 차. 실제로 보니까 진짜 생동감이 그냥 팍 바로 영화 한 편 때려야 될 것 같은데.
LA직딩?
옛날에 진짜 어릴 때 봤던 기억도 잘 안 납니다. 근데 되게 재밌게 봤던 쇼인데 내용은 생각은 안 나지만 주인공이 이렇게 시계로 부르면 오는 차였어요. 아이고, 아이고 여러분, 이게 마세라티랍니다. 예. 사실 마세라티를 한 번도 타본 적은 없어요. 편안한 느낌이네요. 이 차는 운전하는 사람만 뚜껑이 있고 옆에 타는 사람은 뚜껑이 없네요. 이거 왜 이래?
아, thank you.
자, 갑시다.
아, 그리고 약간 이렇게
감 잡았는데.
저렇게 해야 돼, 저렇게. 그 우리도 왜?
오늘 미친듯이 먹네요.
Rainy day, on a rainy day, on a rainy day, on a rainy day, on a rainy day, on.
LA 직딩이래요.
뭐야, 뭐 폭탄 좀 알아?
콸콸콸. 여러분, 오늘은 나시입니다. 왜냐? 차를 안 갖고 왔어요. 여기 메뉴판 오지입니다. 예? 이렇게 펴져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What's up? 막걸리. 그리고 깔라만시. 그냥 오늘 집이 없는 것처럼 놀고 있습니다.
Cheers. 아, 갈증 해소가 되네요.
얘기를 끝까지 해야지 더 상상을 하게 되잖아.
아, 맛있다. 아,
한동안 안 돌더니.
너 아직까지 왜
사진 보여줄까?
애가 없어?
약간 나도 날 신경 안.
얘가 신형제 로포트가 있어.
이어서.
여기 마스터 베스고.
상당히 오릅니다.
한 세 판은 돌아가야 막 진짜 좋은 안주가 나오네. 한 판이 바뀔 때마다. 해야
아,
저거네.
6,000 songs, you know?
wow.
But everything from the 60s, 70s, 80s, 90s, whatever you like. So you like 90s R&B?
No. Yeah.
Remember this?
Yeah. Have a good night. 제가 지금 타고 온 우버 드라이버가 DJ를 했었대요. 그래갖고 음악을 들려줬는데 wow.
평소하고 눈 좀 촉 쳐져서 이렇게 생긴 애 아니야?
나름 체중 조절을 하고 있었는데 죄인의 마음으로 여기서 이번 에피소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Let's be positive, laugh and forever.
야, 너 수고했냐?
Just right.